시계의 시침이 5월 28일이 기다려진 화요일 밤 10시를 향해 천천히 움직이는 동안 분위기는 두텁게 느껴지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두 나라에서만이 아닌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 뜨거운 토론과 열정의 대상이 된 혁신적인 새 프로그램이 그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한일톱텐쇼, 이 두 나라의 음악 풍경에 지각변동을 일으키려는 독특한 음악 게임쇼입니다. 이 야심찬, 혁신적인 사업의 첫 녹음 세션이 4월 26일에 열렸습니다. 이것은 한국과 일본의 탑7 음악 대표자들이 처음으로 같은 무대를 공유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표시하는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잊지 못할 사건은 거의 한 달 동안 라디오 침묵 기간으로 이어졌으며 이후 녹음 세션에 대한 소식이나 업데이트가 없었습니다. 이 긴 침묵은 이 전체 사업의 불확실성의 그림자를 던져 팬들과 추종자들이 쇼가 갑작스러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5월 22일 두 번째 녹음 세션에 환영받는 발표로 모든 불확실성과 의문이 해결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기대하는 팬들에게 상쾌한 안도감을 주었고 프로그램이 실제로 전진하고 있으며 흥분이 시작되기만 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 녹음 세션은 엄격한 금지 조치가 적용되어 있어 공연자에 대한 어떠한 정보나 세부 사항도 유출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고의적인 차단은 팬들이 다음 차례의 최고급 한일 협업 무대의 공개를 숨죽이며 기다리는 동안 기대감과 호기심을 키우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한일 탑텐쇼는 다양한 추측, 추정, 그리고 높은 기대의 중심지였습니다. 수많은 질문들이 돌고 돕니다. 어떤 예상치 못한, 그리고 전례 없는 협업 무대들이 공개될까요? 어떤 음악적 거장들이 그 무대에 나설까요? 공연자들 중에서 가수 오유진의 이름이 감동적인 공연은 첫 방송 예고편에서 보여져 이미 많은 팬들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매주 진행 중인 국가왕 콘서트에 계속 참여하겠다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한일 탑텐쇼의 녹음 세션에 계속 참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녀의 빡빡한 일정에도 불구하고 첫 방송에서 그녀의 특별한 공연을 보기 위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일 탑텐쇼는 최고급 한국과 일본 가수들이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는 무대일 뿐만 아니라